군대리아 햄버거 만들기 도전.
오십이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만 삼천, 만 삼천구백 원? 이 정도에 팔, 파는 겁니다. 삶은 계란 찜기인데 여기다 찌면은 계란이 진짜 잘 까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계란을 한 달에 한 여섯 판? 네 판에서 여섯 판을 먹거든요. 운동 때문에. 근데 아 계란이 너무 안 까져요. 이건 무슨 진짜 햇, 햇계란인가? 그런 거를 샀는데도 불구하고 계란이 되게 안 까집니다. 소금을 넣어도 안, 뭐 잘 안 까질 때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구매하게 됐어요. 자, 일단 물을 붓습니다. 물을 충분히 부어주고 평평한 곳에다 물을 부어주고 계란 받침을 이렇게 올려주고요. 네, 이렇게 올려주고 바늘 같은 게 있습니다. 이거 갖고 살짝 구멍을, 아니다, 여기 구멍을 뚫어준답니다. 그래야지 폭발하지 않는다고 해요. 위에 쪽 이렇게. 어, 깨지진 않네. 자, 마지막 하나. 예. 대란입니다. 대란. 대란. 대란 다음에 특란, 특란 위에 그 다음에 왕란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항상 원래 특란 정도 먹는데 아마 이거 롯데마트에서 산 걸 거예요. 이거는. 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예, 십 분 정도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웃긴 게 이 작동 중에는 자동으로 전원을 끌 수 없답니다. 전원을 끄고 싶으면 이 스위치를 뽑아야 된대요. <laughs> 자, 예, 스위치 껐습니다. 빠바라빠빠. 오, 과연 잘 익었을까요? 자,
자, 진짜 잘 까지나? 아까 그 구멍 뚫린 거 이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좀 덜 익은 것 같은데 느낌이? 냉장고에서 꺼내서 십 분을 익혔거든요. 근데 좀 약간 뒀다가 익혀야 되나? 한번 볼까요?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워. 자, 거의 한, 어, 팔, 구십 퍼센트, 어, 거의 완숙인데 약간 반숙기가 남아있어서, 예, 이 정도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놓 있는 상태에서 꺼낼 때는 십 분 하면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대란 기준으로, 대란 기준. 이거는, 어휴, 씨, 어, 씨. 오천구백 원 주고, 어, 햄버거 포장 용지 산 겁니다. 이거 오천 원 주고. 그리고 요거는 국내산 갈비살 패티인데 이거는 그 에어후라이기엔 돌리지 마세요. 후라이팬에 하는 게 더 맛있, 맛있습니다. 에어후라이기 하니까 기름이 너무 빠져서 좀 약간 뻑뻑해져요.
만들어 먹는, 집에서 만들어 먹는 밀리터리버거. 어, 집에서 만들어 먹는 밀리터리버거. 자, 만들어 볼까요? 이거는 신라명과에서 이렇게 사는 건데 그 배, 배달로 시키는 겁니다. 이게. 네, 에그 마요 샐러드. 아, 아, 똥 싸는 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우리 강아지들이 지금 어, 먹을 거 막 계란 아까 삶을 때 이거, 이거 먹으려고 온 거예요 지금. 물론 이것도 주면 먹긴 하겠죠. 음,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하고, 어, 그다음 이 딸기잼이 중요합니다. 요게 들어가야지 군대리아죠. 일반 햄버거처럼 먹으려면은 사 먹은 게 낫고, 군대리아를 좀 약간 군대의 추억이나 군대에서 그렇게 맛있다는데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런 분들께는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게 좋습니다. 일단 롯데리아에서 원래 작년에 팔았는데 갑자기 중단이 됐어요. 판매가 한시적으로 팔긴 했지만, 근데 올해는 안 팔더라고요. 그게 그 여러 가지 뭐 작년에 무슨 어떤 이슈가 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자세히 뭐 까먹어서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작년에 팔았는데 그걸 결국에 못 먹어봤어요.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아, 군대리아를 너무 먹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금 해서 먹는 겁니다. 대단하죠? 네. 군대리아를 먹고 싶어서 집에서 이렇게 남자가 해먹는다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안 해먹죠. 귀찮아서. 네. 계란이 안 들어가면 군대리아가 아니에요. 음, 계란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원래는 그 후라이가 들어가면 안 돼요. 군대리아는 삶은 계란이 들어가야 됩니다. 제대로 먹으려면요. 예, 맛이 틀려요. 근데 뭐 이거 그냥 대충 좀 넣어서 먹을래? 줄까? 왜 제니는 야채도 잘 먹습니다. 안 먹네? 원래 고기 구워 먹을 때 주면은 잘 먹습니다. 지금은 이게 지금 계란이 있고 그러니까 딴 게 먹을 게 많아서 얘가 안 먹는 거지. 얘 원래 야채 주면 잘 먹어요. 지금 더 맛있는 게 있으니까 안 먹는 거죠. 그리고 나서 스리라차 소스라고, 이게 약간 매콤한 건데 이게 영 칼로리입니다. 영 칼로리. 예, 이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한테는 많이 유명하죠. 이걸 한번 반만 뿌려가지고, 어, 뒤쪽에만 뿌리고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맛이 어떤지. 예, 이렇게 해서 먹는 건데, 이제 제대로 먹으려면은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맛이 어떤가 진짜.
군대리아를 먹고 싶으면 그냥 이거 안 넣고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양상추를 넣든가 상추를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스리라차 소스, 이건 너무 단맛 맛이, 단맛이 나는 것만 싫다 그러면은 타서 먹는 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바로 군대리아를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아, 이런, 아, 이런, 씨. 제가 이걸 안 넣었네요. 이걸 어쩐지 뭔가 부족하다 싶었다, 내가, 씨. 아, 패티를 안 넣고 먹었구나. 아, 어쩐지. 군대에서 이 딸기잼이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 요즘에는 군대가 많이 달라져서 막 사 먹는 피엑스나 뭐 그런 것도 뭐 많이 먹고 해서 좀 약간 당 성분도 많이 먹고 할 수 있는데, 예전에는 단 거를 먹기가 힘들었어요. 군대 가면 되게 달달한 걸 먹기 힘들어서 약과 있죠. 그런 거를 군대에서는 되게 맛있어 합니다. 왜냐면 되게 달거든요, 그게. 예. 그래서 엄청 맛있어요, 그런 거. 그래가지고 저도 평상시에는 군대 가기 전에 먹지도 않던 약과를 군대 가서, 예, 막 호주머니에 숨겨놓고 먹고 막 그랬던 적이 있고요. 예. 군대 가면 다 달고 그런 게 맛있어요. 그래서 짜장면도 맛있고. 먹어, 이렇게 하고. 그래서 짜장면도 맛있고. 응? 요거는 뭐냐? 요거. 짜자잔. 이게 뭘까요? 이게 뭐냐면, 음, 열여섯 개? 어, 이게 더 적네? 이게 뭐냐면, 이렇게 햄버거 만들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떼서 이렇게, 예, 이렇게 붙이는 용도입니다. 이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 빵을 시켰는데 열두 개가 왔는데 이게 좀 약간 두고서 먹으려고 했는데 빵 유통기한이 한 삼, 사일밖에 안 됩니다. 이게 너무 짧아요. 근데 빵이 열두 개, 햄버거 빵이 삼, 사일 만에 열두 개를 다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음, 학원에, 강아지 학원에 강아지들 아침에 그 챙겨주고 하시는, 고생하시는 강사님들을 위해서, 예, 이렇게 이거를 월요일날 갖다 주려고 합니다. 뿅!